기사라는 직책은 중세 유럽의 지방 영주 역할을 하던 귀족을 뜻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기사단이라는 개념은 십자군 전쟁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탈환이라는 종교적인 목적으로 모인 집단이긴 했지만 고대로부터 내려온 신비로운 집단, 그리고 같은 사상을 공유하는 집단이라는 점을 차용해서 소설, 영화, 게임 등 다양한 장르에서 기사단이라는 단어는 사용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스타워즈의 제다이 기사단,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도 기사단 소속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모든 기사단이 칼을 들고 싸우는 사람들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사상적인 측면에서 투쟁하고 싸우는 집단을 말하는 거죠. 오더라는 단어의 뜻처럼 부름에 답하는 자들이라는 의미가 더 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불사조 기사단 역시 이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의 부름을 받고 등장하게 됐으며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볼드모트를 필두로 한 죽음을 먹는 자들이 활개치던 시기입니다. 그 누구도 어둠의 세력에 대항하려는 생각을 못했지만 위대한 마법사 알버스 덤블도어를 중심으로 그들에게 대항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불사조 기사단입니다. 기사단을 상징하는 문양과 이름으로는 덤블도어 가문을 상징하는 동물인 불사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리즈 속의 불사조 기사단에 있어서 불사조의 의미는 덤블도어를 상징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불사조는 오백 년에 한 번 스스로의 몸을 불로 태워버린 후에 새롭게 태어나는 죽지 않는 새로 묘사됩니다.
죽으면 다시 태어난다는 부분 때문에 생명이나 부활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더 나아가서는 음과 양, 그리고 우주의 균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영원한 생명을 갈구하는 볼드모트와 죽음을 먹는 자들, 그들과 맞서는 균형의 수호자들의 표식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다고 생각되는데 어, 저만 그런가요? 불사조 기사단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설립되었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이전부터 비슷한 형태의 집단은 존재했습니다. 제가 그 점을 발견했던 건 작년에 개봉했던 영화 그린델왈드의 범죄를 보면서였습니다. 니콜라스 플라멜이 그린델왈드가 무엇인가 꾸미고 있음을 알고 조언을 구하던 책을 기억하시나요? 그 책의 표지에는 불사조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문양이죠. 그린델왈드의 범죄 시점은 천구백이십칠 년입니다. 불사조 기사단이 설립되기 한참 전 시점이죠. 이 책은 구성원들 간의 소통을 위한 마법 도구로 생각되는데 어, 그렇다면 불사조 문양이 그려져 있었으니까 덤블도어 가문 사람이 튀어나왔을까요?
Nope.
전혀 다른 사람이 튀어나옵니다. 니콜라스 플라멜과 대화했던 사람은 율러리 힉스라는 인물로 그녀는 일버르모니의 교수로 알려져 있고 롤링 작가는 트위터를 통해 그녀가 신비한 동물사전 삼 편에서 활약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불사조 기사단의 조상격이 되는 어떤 조직이 신비한 동물사전 삼 편에 나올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겠죠. 불사조 기사단은 두 번의 마법전쟁 동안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활동한 시기에 따라 일 기와 이 기로 나뉩니다. 멤버들 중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인물도 있고 생전 처음 듣는 인물도 있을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볼드모트와 죽음을 먹는 자들이 우세한 시기였습니다. 알버스 덤블도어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을 결집했고 멤버 중에는 알버스의 지인뿐만 아니라 마법부의 오로들도 있었습니다. 마법부라는 조직보다는 좀 더 비밀스러운 집단이 필요했기 때문에 참여했다고도 합니다. 또한 알버스 덤블도어는 페트로누스를 이용해 말을 전달하는 방법을 발명해냈습니다. 이건 여러분도 영화에서 보신 적이 있는데 빌 위즐리의 결혼식에서 죽음을 먹는 자들이 찾아온다는 것을 경고하던 푸른 불빛, 그건 킹슬리 샤클볼트가 보낸 페트로누스였습니다. 단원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멤버들 간 의사소통을 했다고 합니다. 일기 멤버 중에는 너무나 익숙한 제임스 릴리 포터 부부, 시리우스 블랙, 리무스 루핀, 피터 페티그루, 그리고 루베우스 해그리드, 앨러스터 무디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덤블도어의 동생인 에버퍼스 덤블도어와 학교를 다닐 때부터 친구였던 엘피어스 도지도 있네요. 여기까지는 익숙한 이름이죠. 단원들 중 많은 인물들이 사망했거나 후유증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보지 못한 이름도 있을 겁니다. 프랭크 앨리스 롱바텀 부부는 죽음을 먹는 자들에게 고문을 당했고 그로 인해 미쳐버린 인물들입니다. 이로 인해 성 몽고병원에 입원해 있고 네빌은 할머니의 손에 키워지게 되었죠.
또한 롱바텀 부부를 고문한 죽음을 먹는 자들 중에는 벨라트릭스 레스트랭과 바티 크라우치 주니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캐러독 디어본은 전쟁 도중 사라졌다고 하니 아마 사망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에드가 본즈, 말레인 맥케너는 가족들과 함께 살해당했습니다.
Benji!
펜윅은 죽음을 먹는 자들에 의해 잔인하게 살해당한 인물로 전해집니다. 앨러스터 무디가 후에 그의 시신을 수습하러 갔지만 일부밖에 찾지 못했다고 하죠. 도르커스 메도우스는 볼드모트에 의해 직접 죽임을 당했다고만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파비안 기데온 프레웨트 형제도 죽음을 먹는 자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그들은 무려 다섯 명의 죽음을 먹는 자들과 용감하게 싸웠고, 그중 한 명이었던 안토닌 돌로호브는 후에 열리는 재판에서 상당히 애를 먹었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형제는 론 위즐리의 엄마인 몰리 프레웨트와 남매지간이기도 합니다. 물론 살아남은 인물도 있습니다. 스터지드 포드모어, 데달루스 디글은 일, 이 차 마법전쟁을 모두 겪고 살아남은 인물들입니다. 그중 데달루스 디글은 볼드모트가 패배한 날 밤 하늘에서 유성우를 내리게 한 사람이라고도 하고, 해리가 다이애건앨리로 가던 날 리키 콜드론에서 해리를 만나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에밀린 반스라는 마법사는 일 차 마법전쟁에서 살아남았지만 이 차 마법전쟁에서 죽음을 먹는 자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일 기 불사조 기사단원들의 가장 큰 실수는 피터 페티그루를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포터 부부는 사망했고 시리우스 블랙은 아즈카반에 수감되었죠. 일 차 마법전쟁을 겪으면서 불사조 기사단의 멤버 중 반 이상이 사망 또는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볼드모트가 행방불명되었기 때문에 불사조 기사단의 활동도 이전보다는 줄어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신의 본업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죠. 바로 먼덩구스 플래처가 그랬습니다. 그는 다양한 불법 활동에 관여되어 있고 그 중에는 밀수품의 거래나 도둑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돈이라면 환장하는 성격에 겁도 많고 이기적인 인물이라 다른 기사단원들에게는 믿음받지도 못했지만 과거 알버스 덤블도어에게 신세를 졌던 일이 있어서 덤블도어에게만큼은 충성을 다했다고 합니다. 볼드모트의 부활과 함께 죽음을 먹는 자들이 다시 활동을 시작하자 이 기 불사조 기사단이 구성됩니다. 그 중에는 일 기의 멤버였던 인물도 있지만 새롭게 참여한 인물도 있습니다. 알버스 덤블도어와 에버포스 덤블도어, 앨러스터 무디, 엘피어스 도지, 루베우스 해그리드, 리무스 루핀, 먼덩구스 플래처는 이번에도 소집에 응했고 일 기에 참여하지 않았던 미네르바 맥고나걸, 킹슬리 샤클볼트, 님파도라 통스, 그리고 위즐리 가족들과 빌 위즐리의 약혼자였던 플레르 델라쿠르도 참여했습니다. 시리우스는 범죄자 신분이었기 때문에 도망다녀야 하는 신세였지만 그는 블랙 가문의 가택을 기사단의 본부로 사용하게 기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법부의 미스터리 부서에서 있었던 전투에서 벨라트릭스 레스트랭에게 살해당하고 말았죠. 불사조 기사단의 활동 중 눈에 띄는 부분으로는 칠 인의 포터 작전이 있습니다. 해리를 감싸고 있던 릴리 포터의 보호 마법이 풀리는 해리의 열일곱 번째 생일날 볼드모트가 해리를 공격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불사조 기사단은 먼덩구스 플래처의 아이디어로 폴리주스를 이용해 해리포터의 모습으로 변신하고 해리를 안전하게 이동시키려고 했죠. 일곱 명의 해리포터와 일곱 명의 기사단원들이 출발하는 순간 볼드모트와 삼십 명가량의 죽음을 먹는 자들이 습격해왔고, 이 과정에서 해리를 지키기 위해 해리의 올빼미인 해그리드가 죽음을 먹는 자가 날린 저주를 맞아 죽었고, 조지 위즐리는 한쪽 귀를 다치게 됩니다. 볼드모트는 가장 강력한 Auror인 매드아이 무디가 진짜 해리와 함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인지 앨러스터 무디를 추격했습니다. 때문에 그는 죽임을 당했고 해리로 변신했던 먼덩구스는 도망쳐버렸습니다. 비록 해리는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었지만 볼드모트가 어떻게 작전에 대한 모든 내용을 알고 있었는지 기사단원들은 스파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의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죠. 하지만 기사단 바깥에서도 도움을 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죽음을 먹는 자인 세베루스 스네이프입니다. 사실 그는 일 기와 이 기 불사조 기사단에 모두 참여하였으나 동시에 스파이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죽음을 먹는 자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먼덩구스 플래처가 냈던 칠 인의 포터 작전도 먼덩구스에게 마법을 걸어 이를 말하게 한 스네이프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사조 기사단 내에서 알버스 덤블도어와 함께 가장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인물이기도 하죠. 가장 큰 싸움은 호그와트에서 이뤄집니다. 당시 호그와트는 죽음을 먹는 자인 세베루스 스네이프가 교장으로 있었고 교수진 역시 죽음을 먹는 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죠. 하지만 호그와트 내부에서도 어둠의 세력에 대항하는 이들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덤블도어의 군대라고 불렀습니다. 알버스 덤블도어가 허락한 이름은 아닙니다. 이 모임이 처음 결성된 계기는 돌로레스 엄브리지 교수였습니다. 그녀의 말도 안 되는 교육과 강압적인 규정들에 대항하는 것, 그리고 볼드모트의 부활과 더불어 커져가는 어둠의 세력에 대항하자는 취지로 이 모임은 만들어졌습니다. 구성원으로는 슬리데린 학생들을 제외한 세 개의 기숙사 학생들로 이뤄졌습니다. 이 모임은 마법부와 엄브리지에 대한 반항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름으로는 반엄브리지 연맹, 멍청한 마법부 같은 것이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초챙이 제시한 디에이라는 의견에서 시작되어 이왕이면 마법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이름으로 정하자는 지니 위즐리의 의견이 다수의 지지를 받으면서 덤블도어의 군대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멤버들은 해리포터를 교관으로 하여 필요의 방에서 어둠의 마법 방어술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무장해제 주문부터 시작했지만 시간이 흘러서는 어렵다고 알려진 페트로누스를 부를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로레스 엄브리지에게 이 조직이 들켜버리면서 덤블도어가 비밀리에 군사조직을 모으고 있다는 소문을 사실로 만들어버렸고, 코넬리우스 퍼지 장관으로 하여금 덤블도어 교장을 물러나게 만드는 빌미를 제공하게 되어버립니다. 덤블도어의 군대 멤버 중 일부는 불사조 기사단에 참여하기도 했고 학교 안팎으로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인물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해리 일행이 호크록스를 찾아 모험을 떠나고 호그와트를 어둠의 세력이 점령했을 때에도 네빌 롱바텀을 리더로 하여 덤블도어의 군대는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해리 일행의 복귀와 함께 스네이프 교장을 물러나게 하면서 그들의 한 가지 목적은 달성했지만 이어서 볼드모트는 군대를 이끌고 호그와트 침공을 감행합니다. 덤블도어의 군대는 불사조 기사단과 함께 그들과 맞서게 되었고 이는 이 차 마법전쟁에서 가장 큰 전투로 알려진 호그와트 전투입니다. 호그와트의 교수진을 비롯한 학생들 그리고 불사조 기사단의 치열한 싸움 끝에 결과는 아시다시피 볼드모트와 어둠의 세력의 패배로 마무리되었죠. 하지만 전쟁은 언제나 상처를 남깁니다. 리무스와 님파도라 부부가 사망하면서 아들인 테디 루핀은 할머니의 손에 키워지게 되었고 해리포터는 처음으로 만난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으며 항상 위즐리 쌍둥이로 불리던 조지는 거울을 통해서만 프레드를 만날 수 있게 되었죠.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한 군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쟁에는 승자가 없다. 패자만 있을 뿐이다. 가장 살기 좋은 세상은 불사조 기사단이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겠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사랑입니다. 안녕!